지금 일본에서 한국 문화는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쩌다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도쿄의 신오쿠보 거리. 이곳은 더 이상 도쿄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호떡, 회오리 감자, 치즈 핫도그는 물론이고 한국 화장품, K-팝, 그리고 한글 간판까지 가득한 이 거리엔 하루 종일 한국 문화에 푹 빠진 젊은 여성들이 모여 있습니다. 한국은 일본보다 트렌드에 민감한 것 같아요. 이 말이 일본 20대 여성 사이에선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 지방 소도시의 식당에서조차 K-팝이 들리고 공영방송 NHK의 대표 연말 가요제에는 K-팝 그룹들이 줄줄이 무대에 오릅니다. 넷플릭스에선 한국 콘텐츠가 매주 인기 순위 1위를 차지하기도 하죠. 이제 한류는 서울에서 시작해 전 세계로 퍼졌다가 일본에 완전히 스며들고 있는 중이라는데요. 내각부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일본 청년층 중 18세부터 29세의 72.5%가 한국에 대해 친밀감을 느낀다고 답했습니다. 여성일수록 그 수치는 더 높아지고 2019년엔 고작 26.7%였던 그 숫자는 해마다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왜일까요? 어릴 적 엄마가 보던 겨울연가, DVD, 거기서 시작된 추억은 이제 유튜브, 넷플릭스를 통해 젊은 세대에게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엄마가 추천해서 보기 시작했어요. 할머니가 한국 드라마 팬이에요. 이런 고백은 더 이상 드문 일이 아닙니다. SNS와 고속 인터넷의 발달은 한국 콘텐츠의 확산을 도왔고 그 안에는 일본과 놀라울 정도로 비슷한 정서와 갈등이 담겨 있었죠. 가족 이야기, 직장 문제, 젠더 갈등, 연애 고민. 이런 이야기들을 더 솔직하게, 더 세련되게 풀어내는 한국 콘텐츠는 일본 젊은이들에게 깊은 공감을 주고 있습니다. 도쿄의 한 직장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국은 문화적으로 일본보다 한 걸음 앞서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는 단지 콘텐츠 품질 때문만이 아닙니다. 한국은 지금 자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자신감이 일본 청년들의 존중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한국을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특히 4050대는 여전히 역사 문제와 편견으로 거리를 두고 있고 정치 이슈가 발생할 때마다 반감이 재확산되기도 합니다. 한편 청년층과 노년층은 점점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런 세대 간 온도차는 지금 일본이 풀어야 할 숙제 중 하나입니다. 이제는 누가 더 앞서 있느냐를 따질 때가 아니라 서로 배우고 나누고 연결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문화는 벽을 넘고 사람의 마음을 흔들고 세대를 연결하는 다리이니까요. 그리고 지금 그 다리 위에는 수많은 일본의 청년들이 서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일본 오사카에 살고 있는 한 여성의 이야기인데요. 그녀는 어떻게 한국을 접하고 이해하게 된 걸까요? 오늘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야사카 미나라고 합니다. 일본 오사카 출신입니다. 오사카의 평범한 주택가. 저희 아버지는 토요일 아침이면 늘 깃발을 들고 집을 나가셨어요. 반일 망언 규탄, 협판 서적 추방, 그런 문구가 적힌 플래카드였죠. 어머니는 그런 아버지를 조용히 응원했고 저는 아무것도 모른 채 그 곁에서 컸어요. 처음에는 그게 뭔지도 몰랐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한국이라는 단어에 자연스럽게 불편한 감정을 갖게 되었어요. 주말마다 동네 광장에서는 협판 시위가 열렸고 아이들도 따라가면 음료수를 하나씩 받았어요. 책방에서는 왜 한국은 항상 피해자인 척 하는가 같은 노골적인 제목의 서적이 베스트셀러 코너에 진열되어 있었고 유튜브를 틀면 한국 진실 폭로, K콘텐츠 거품 붕괴 같은 영상이 자동으로 추천됐습니다. 저는 그냥 그런 세상에서 자랐을 뿐이에요. 특별히 한국을 미워한다거나 적대감이 강했던 건 아니었어요. 다만 좋은 이미지도 없었죠. 한국은 항상 과장되게 굴고 피해자인 척하고 뭔가 억지스럽게 자신을 포장하는 나라처럼 느껴졌어요. 그런 생각을 하는 저 자신이 똑똑하다고 생각했어요. 유행에 휘둘리지 않는다는 자부심도 있었고요. 주변 친구들이 BTS 얘기를 하거나 한국 드라마를 언급할 때면 저는 가볍게 웃으며 대꾸했죠. 또 그런 거야? 왜 그렇게 몰입하는 거지? 매일 아침 같은 편의점을 지나가며 선반에 놓인 한국 라면, 창문에 붙은 치킨 광고, 배경음으로 흐르던 K-팝을 그냥 지나쳤어요. 아니, 의도적으로 외면했어요. 가끔 제가 한국 라면을 사는 날도 있었죠. 빨간 포장지가 눈에 띄어서 집어들었어요. 그냥 배고파서 그래. 맛있으니까 가끔 먹는 거지. 좋아하는 건 아니야. 항상 그렇게 스스로를 납득시켰습니다. 주말 저녁이면 치킨을 시켜 먹었습니다. 달콤하고 바삭한 소스가 입에 착 붙었고 맥주와 너무 잘 어울렸죠. 이게 한국식 치킨이라는 걸 의식적으로 외면한 채 말이에요. 늦은 밤 잠이 안 올 땐 휴대폰으로 요리 영상을 틀어놓고 칼질하는 손만 바라보며 멍하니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영상에서 흘러나오는 언어가 한국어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듣지 않는 척했어요. 그냥 잘 찍은 영상일 뿐이라고 말했죠. 가끔 지하철에서 10대들이 웹툰을 보며 웃고 있는 걸 보면 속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건 진짜 만화가 아니야. 한국 거잖아. 스와이프만 하는 납작한 그림들. 서점에서는 여전히 일본 만화 코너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진짜 이야기는 거기에 있다고 믿었어요. 예술은 일본에 있다고, 나는 그런 걸 알아보는 안목이 있다고 생각했죠. 그렇게 저는 스스로의 확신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어요. 한국은 과장된 나라, 감성팔이 하는 나라, 진짜가 아닌 나라. 그게 제 마음속의 전제였고, 저는 그 전제를 지키는 게 저 자신을 지키는 일이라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저를 편안하게 했고 세상을 안다는 착각 속에 머물게 했죠. 하지만 확신으로 지은 요새는 외부에서 강하게 흔들리면 언제든 금이 갈 수 있다는 걸 그때는 아직 몰랐습니다. 도쿄로 가는 기차는 평범했어요. 책도 있었고 커피도 있었고 주말 계획도 세워뒀죠. 박물관도 구경하고 맛있는 레스토랑에서 식사도 하고 새 옷도 사려고 했어요. 그냥 평범한 도쿄 여행이었어요. 특별할 것도 복잡할 것도 없었죠. 하지만 시부야 역에서 내렸을 때 그 평범함은 완전히 무너졌어요. 제일 먼저 코끝을 자극한 냄새. 달콤하면서도 알싸한 냄새였어요. 익숙한 듯 하면서도 이질적인, 어디선가 맡아본 듯한 향이었죠. 그 냄새를 따라 걸어가 보니 작고 붉은 간판을 단 가게가 눈에 들어왔어요. 창문엔 한국어가 잔뜩 붙어 있었고 안에선 사람들이 뜨거운 국물에 적신 떡을 맛있게 먹고 있었어요. 떡볶이였어요. 그게 제 배를 울리게 만든 주범이었어요. 그게 조금 무서웠어요. 길을 걷다 보니 몇 걸음마다 한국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K-뷰티샵, K-카페, K-패션. 거리 곳곳에서 이건 한국에서 왔어요 라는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10대 소녀들이 한국 과자를 손에 들고 사진을 찍고 있었고 카페에선 한국 아이돌 음악이 배경처럼 흐르고 있었죠. 하지만 아무도 이상해하지 않았어요. 그게 그냥 도쿄의 일상이 되어 있었어요. 모퉁이를 돌았을 때 저는 완전히 멈춰 섰어요. 건물 전체가 한국 화장품 매장이었어요. 1층부터 3층까지 모두 K-뷰티 브랜드. 입구 앞엔 줄이 길게 늘어서 있었고 그 줄엔 제 또래의 일본 여성들이 어떤 마스크팩이 더 촉촉한지, 어떤 쿠션이 더 자연스러운지 이야기하며 신나게 웃고 있었어요. 숨이 답답해졌어요. 이렇게까지 되었는데 나는 왜 몰랐지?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친구들이 거기 있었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낸 친구 두 명이 그 줄 중간에서 저를 보고 손을 흔들었어요. 레이코, 여기야. 그들의 표정은 자연스럽고 밝았어요. 무슨 일이냐고 묻는 대신 너도 와봐, 진짜 좋아. 라며 한국 브랜드 쿠션을 하나 들어 보여줬어요.
나보다도 더 익숙한 얼굴로, 나보다도 더 편안하게 그 안에 있었어요. 도망치듯 걸음을 옮겼어요. 그런데 한국이 계속 따라왔어요. 옷가게, 식당, 액세서리 매장. 전부 한국 스타일이었어요. 오히려 일본 가게들이 더 낡고 조용해 보였어요. 지하철 플랫폼에 도착했을 땐 거대한 K- 드라마 포스터가 눈을 사로잡았어요. 화려한 옷, 깊은 눈빛, 거기 그려진 인물들은 영화 속 캐릭터가 아니라 마치 곧 말을 걸 것 같은 현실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의 눈에서 감정이 흘러나오는 것 같았고 그 감정은 저에게 도달했어요. 비켜서려 했지만 피할 수 없었어요. 기차 안에서는 한 회사원이 태블릿으로 한국 웹툰을 읽고 있었어요. 페이지는 위아래로 미끄러졌고 그 안의 장면들은 생생하게 살아 움직였어요. 만화라기보단 움직이는 이야기 같았어요. 그는 아이처럼 몰입해 있었고 그 모습이 왠지 부러웠어요. 그제야 깨달았어요. 이건 침입이 아니었어요. 자연스러운 흐름이었어요. 한국은 이 도시의 일부가 되어 있었고 그건 누구도 억지로 만든 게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선택한 거였고 즐기고 있었고 이미 받아들여진 세계였어요. 하지만 나는 그동안 아무것도 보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기차 창문에 비친 제 얼굴이 낯설었어요. 예전엔 모든 걸 꿰뚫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그 눈엔 당황스러움과 혼란이 가득했어요. 내가 알던 세계는 멈췄는데 다른 세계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나는 어디에 있었던 걸까? 왜 이렇게 늦게 본 걸까? 그 질문이 마음을 콕콕 찔렀어요. 그리고 그 찔림은 생각보다 훨씬 아팠습니다. 도쿄 시내를 하루 종일 돌아다닌 뒤 우리는 숙소에 도착했어요. 친구들은 이미 짐을 던지고 침대에 퍼졌고 누구랄 것도 없이 TV 리모컨을 잡고 넷플릭스를 켰죠. 다음날 가볼 맛집을 이야기하던 대화가 점점 줄어들고 TV 화면에 시선이 집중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추천 콘텐츠에 한국 드라마가 가득했어요. 어느 순간 친구 하나가 리모컨을 잡고 외쳤어요. 야, 이거 보자. 나 이 드라마 아직 못 봤거든. 다른 친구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환호성을 질렀어요. 저만 멍하니 앉아 있었죠. 왜 이걸 보지? 이게 그렇게 재미있나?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지만 말은 하지 않았어요. 다들 기대에 찬 눈빛이었거든요. 심지어 그 친구는 미리 사온 마스크팩을 얼굴에 붙이며 말했어요. 이거 극중 여주인공이 쓰던 브랜드야. 효과 진짜 좋아. 다른 친구는 다음 주에 이 드라마 주제곡 부르는 가수가 일본 콘서트 온대. 라며 티켓 예매 사이트를 찾아보고 있었어요. 저는 당황했어요. 이 친구들이 원래 이렇게까지 한국 문화에 빠져 있었나? 아니면 내가 모르는 사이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한국 드라마를 즐기고 있었던 걸까? 화면에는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제목이 떠 있었어요. 두 주인공의 얼굴이 크게 보였죠.
그들의 눈빛, 의상, 배경. 생각보다 훨씬 정교하고 세련돼 보였어요. 이거 진짜 잘 만들어졌어. 감정선이 너무 섬세하잖아. 한 친구가 말하자 다른 친구도 바로 이어서 말했어요. 그 남자 주인공 있잖아. 표정 연기 장난 아니야. 한숨 쉬는 장면에서도 분위기가 확 바뀌는 거 알아? 다들 이미 여러 화를 본 듯한 말투였어요. 전 혼자 조용히 그 장면들을 바라보며 앉아 있었어요. 고개는 숙이고 있었지만 눈은 화면을 향하고 있었죠. 처음으로 이게 뭐길래? 란 생각이 스쳤어요. 진심으로 궁금해졌어요. 내가 놓친 게 정말 많았던 걸까? 평소엔 이런 장르를 가볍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친구들의 눈빛은 진지했고 화면 속 이야기는 마치 오래된 소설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천천히 흔들고 있었어요. 그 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친구들 사이에 조용히 앉아 그들과 함께 화면 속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죠. 그건 문턱이었어요. 넘어가진 않았지만 발끝이 닿은 자리. 여전히 익숙한 땅에 서 있었지만 다른 세계의 향기가 느껴지기 시작한 순간이었죠. 오사카로 돌아오는 기차 안, 저는 조용히 창밖을 바라봤어요. 도쿄에서 본 것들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떡볶이 냄새, 한국 드라마 포스터, 친구들의 웃음소리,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진심으로 빠져들었던 사랑의 불시착. 그냥 여행이었을 뿐이야. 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지만 마음 어딘가에선 무언가가 달라졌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며칠 뒤 점심시간. 늘 가던 우동가게 대신 한국 분식집으로 발걸음이 향했어요. 그동안 그냥 지나치던 빨간 간판이 이상하게 따뜻하게 느껴졌죠. 처음으로 떡볶이를 시켰고 그 매콤달콤한 맛이 낯설지 않았어요. 오히려 익숙했죠. 한 입 먹자 도쿄 거리에서 맡았던 그 향기가 떠올랐고 그 순간 저는 웃고 있었어요. 이상하죠? 전엔 의식적으로 피하던 것들이 이젠 저를 위로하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넷플릭스를 켜고 한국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를 보기 시작했어요. 제주도의 푸른 바다, 사람 냄새 나는 이야기, 서로의 상처를 감싸는 등장인물들. 하루 종일 바쁘게 살던 제 마음이 드라마와 함께 천천히 풀어졌어요. 왜 진작 보지 않았을까? 혼잣말을 하며 조용히 눈을 닦았죠. 토요일 오후에는 동네 대학교 앞 한국 서점에 들렀어요. K-웹툰 코너가 따로 마련되어 있었고 그동안 이름만 들어본 나 혼자만 레벨업, 여신강림 같은 작품들이 정갈하게 전시되어 있었어요. 앱으로 다운받아 한 편씩 보기 시작했죠. 위아래로 넘기는 스크롤에 처음엔 어색했지만 몇 화 지나자 손가락이 멈추질 않았어요. 그림이 너무 선명하고 세련되어 있었어요. 이야기 전개는 속도감이 있었고 캐릭터의 감정선이 살아있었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웹툰을 읽다 문득 제가 예전에 그 딱딱한 틀에서 벗어나 있음을 느꼈어요.
카페에 가면 이제 K-인디 음악이 익숙해졌고 SNS에는 K-푸드 레시피를 저장해두고 출근길에는 K-드라마 OST를 듣는 게 자연스러워졌어요. 한때 무관심했고 심지어 거리두려 했던 것들이 지금은 제 하루를 채우고 있었어요. 가끔 친구들이 놀려요. 넌 진짜 전향했네. 한국한테 완전 마음 열렸어. 전 그냥 웃어요. 그래, 맞아. 진심이 느껴졌거든. 그리고 진심 앞에서는 누구든 마음을 열게 되더라. 이제는 거리에서 한국 음식 간판을 보면 궁금해지고 한국 화장품 광고가 보이면 발걸음을 멈춰요. 젊은 한국 유학생들이 지나가면 왠지 모르게 따뜻한 눈길이 가요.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었어요. 저에게는 세상을 다시 보게 해준 기회였고 스스로 만든 벽을 허물게 해준 문화적 만남이었어요. 어느새 저는 한국이라는 이야기에 자발적으로 귀 기울이고 있었고 진심으로 응원하게 되었어요. 6개월 후 오사카의 작은 카페에 앉아 있었어요. 스피커에서는 조용한 한국 노래가 흐르고 있었고 제 태블릿에는 웹툰 한 편이 떠 있었죠. 커피 옆엔 방금 산 인절미 떡이 놓여 있었고요. 이 모든 것이 더 이상 낯설지 않았어요. 이제는 익숙하고 편안했어요. 그날은 특별한 약속이 있었어요. 친구 미나가 도쿄에서 알고 지내던 한국인 지인이 오사카에 놀러 온다고 했거든요. 함께 점심이나 하자며 자연스럽게 저를 초대했어요. 사실 조금 긴장됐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국인과 직접 대화를 나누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카페에 도착했을 때 그 친구는 이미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짧은 인사 뒤에 웃으며 말했죠. 처음 오사카에 와봤어요. 사람들 정말 친절하네요. 그 말투가 부드러웠어요. 말은 또박또박했고 눈을 마주칠 때마다 따뜻했어요. 일본 사람들과는 다른 스타일이었지만 어딘가 정 많고 선한 기운이 느껴졌어요. 점심 내내 우리는 소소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좋아하는 음식, 최근에 본 드라마, 취미 같은 것들이요. 저는 조심스럽게 한국 웹툰 이야기를 꺼냈고 그 친구는 웃으며 그 작품 인기 많죠 라며 반가워했어요. 그 대화는 낯설지 않았고 자연스러웠어요. 그리고 그 순간 문득 떠올랐어요. 제가 어릴 적부터 봐왔던 혐한 시위와 서적들, 지하철에 붙어있던 자극적인 문구들, TV에 나오는 왜곡된 정보들. 그때는 별 생각 없이 지나쳤어요. 어른들이 그러니까 당연한 줄 알았고, 뉴스가 그러니까 사실인 줄 알았죠. 하지만 지금 한국인 친구의 눈을 마주치고 그가 웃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올라왔어요. 그건 너무 부끄러운 시선이었어요. 그동안 아무 의심 없이 받아들였던 말들이 얼마나 편협하고 이기적인 태도였는지 그제서야 분명하게 느껴졌어요. 저는 아직 한국의 모든 문화를 아는 건 아니에요. 말도 잘 못하고 역사도 다 이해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확실히 알 수 있어요.
그들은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많은 사람들이고 우리가 진심으로 교류해야 할 이웃이라는 걸요. 점점 커지는 제 마음속의 울림에 조용히 고개를 숙이게 되었어요. 일본이 걸어온 역사, 그 역사에 대한 우리 사회의 태도는 지금 돌이켜보면 정말 부끄러울 정도였어요. 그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저는 처음으로 진심으로 반성했어요. 그리고 이제는 벽을 쌓는 사람이 아니라 다리를 놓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카페에서 만난 그 친구의 미소처럼 작은 대화 하나가 제 마음을 바꾸었고 그 변화는 제 세상을 더 넓고 깊게 만들어 주었어요. 아직 가야 할 길은 많지만 저는 이제 첫걸음을 내딛었어요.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저는 사람을 만나고 문화를 만나고 더 나은 제가 되어가고 있어요. 제 남은 질문은 하나뿐이에요. 우리는 이 변화 앞에서 어떤 마음을 가질 것인가요? 무시할 것인가요? 아니면 마음을 열고 다가갈 것인가요? 세상은 점점 더 섞이고 있어요. 음식도 음악도 이야기들도 벽을 세운다고 막을 수 있는 흐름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 서로의 다름을 경계하는 대신 그 다름이 만드는 아름다움을 함께 즐기자. 우리는 그렇게 조금씩 더 넓은 세계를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가는 거니까요. 영상 잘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